메다카와 구피 키우기 필수품 소개 영상입니다. 물고기를 위한 뜰채, 브라인쉬림프 거름망 등 다양한 아이템을 다룹니다. 즐겁게 시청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수도 메다카의 뜰채 라운드형 이 종 세트로 메다카를 더욱 편안하게 이 퍼센트 할인된 만 이천백 원에 득템하세요. 청결한 환경을 위한 필수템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어항 청결, 이제 걱정 끝. 휴템 어항 스포이드로 쉽고 빠르게 구피 치어 분리, 이물질 제거하세요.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삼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청룡아쿠아 물맞댐 키트로 건강한 물고기를 맞이하세요. 꼼꼼한 물맞댐을 위한 삼십 파이 콩돌, 조절 밸브, 호스 정리 고무, 투엠 에어호스까지 천오백오십 원으로 완벽하게 준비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어와둥둥 브라인쉬림프 거름망은 브라인 쉬림프를 쉽고 깔끔하게 분리해주는 특별한 제품이에요. 깨끗한 물고기 밥 준비를 도와주는 실용적인 청소도구로 사천팔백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청소는 즐겁게 튼튼한 원형 뜰채 소 열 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깔끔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